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is useful for teaching, rebuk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신약전서 요한계시록 14번째 시간입니다. 14장. 그때 내가 둘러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서 있었습니다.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써 있었습니다. Then I looked, and there before me was the Lamb standing on Mount Sion, and with him 144,000 who had his name and his father's name written on their foreheads. 그리고 큰 물소리 같기도 하고 요란한 천중 소리 같기도 한 소리가 하늘에서 울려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내가 들은 그 소리는 거문고를 타며 노래하는 이들의 목소리 같았습니다. 그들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지구에서 구속함을 얻은 14만 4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결히 있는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These are those who did not defile themselves with women, for they kept themselves pure. They followed the Lamb wherever he goes. They were purchased from among men and offered as first fruits to God and the Lamb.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때 나는 어떤 다른 천사가 공중에서 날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지구에 살고 있는 자들의 나라, 종족, 언어, 민족들을 구별하지 않고 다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자들에게 선포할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Then I saw another angel flying in midair, and he had the eternal gospel to proclaim to those who live on earth, to every nation, tribe, language, and people.
그가 큰 음성으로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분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그분께 경배하라 하였습니다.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들을 따라 말하였습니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모든 나라들을 그녀의 음행을 위하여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였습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들을 따라 큰 음성으로 말하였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짐승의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 포도주를 마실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술이다. 그런 자는 또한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통을 받을 것이다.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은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습니다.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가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께 대한 신앙을 지키는 자입니다. 나는 또 이제부터 주님 안에서 죽는 이들은 행복하다고 기록하리라 하고 하늘에서 울려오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그렇다. 그들은 고생 끝에 이제 안식을 누릴 것이다. 그들이 한 일이 그들을 따라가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흰 구름 위에 사람인 아들, 성육신한 하나님의 아들과 같은 분이 앉아 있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날카로운 낫을 들고 계셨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아 계신 분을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쳤습니다. 낫으로 수확을 시작하십시오. 땅의 곡식이 무르익어 수확할 때가 왔습니다. 그러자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곡식이 거두어졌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또한 날카로운 낫을 들고 있었습니다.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날카로운 낫을 가진 천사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쳤습니다. 네 날카로운 낫을 대어 땅의 포도나무에서 포도송이를 거두어들이라. 포도가 다 익었느니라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 천사가 낫을 땅에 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들이고서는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져 넣었습니다. 도성 밖에서 그 틀을 밟아누르니 그 틀에서 말굴레까지 올라가는 피가 나와서 1600 스타디온의 먼 거리까지 피가 퍼졌습니다. 아멘.